우리 이거 보면 진짜 오십이 번, 오십이 번이 얘야.
네. 예.
엠씨씨비. 팔십팔 번이 여기 보면 팔십팔 번 contactor, 오씨알 오십일 번 숫자로 다 적혀있잖아.
네. 네.
오십일 번. 근데 지금 뭐 어스도 안 오고 특이사항이 없어.
네.
혹시 trip이 됐나? 한번 오케이, 괜찮아. 그러면 이제 어스를 찍어 볼 거야. 근데 어스 어디서 찍는다 했노?
오씨알.
오씨알 뒤편에서 유브이더블유.
네.
그러면 요 삼선 유브이더블유 여기서 찍을 거야.
네.
원래는 여기서 찍어야 되는데 여기 딱 좋게 나와 있잖아.
어,
그러면 이 어스로 하고 여기 조금만 잡아줘.
네.
요거 이렇게 물리고
네. 어, 네.
테스트 됐지? 그 다음에 유브이더블유 찍을 거야. 봐, 어스가 겁나 오잖아.
어, 네.
그러니까 누가 수리 안 해놓고 토낀 거야.
아,
어, 자, 그럼 우리 이제 그럼 어디를 가야 되겠어? 우리 이제 저기 현장 모터 측이 어떤지 한번 봐야지.
네.
그래.
아.